벌써 몇 회야?
오늘은 왜 갑자기 켰냐면 이게 발견된 거예요. 그것도 이게 구멍이거든요. 이렇게 쏙 들어가요. 여기서 이렇게 박혀있었어요. 저 뺀, 뺀 거에 뭔지 금인 줄 알아가지고 노란색에서 뺐는데 자동차예요. 어쨌든 여기서 뭐지 밤 여덟 시까지 살아볼 겁니다.
은현.
지금이 시각이 일곱 시 오 분이고요. 자, 일단 아빠 들고 있어요. 티모는 일단은 우리 아빠 원아 나봐봐 김치 와니
하나. 도대체 몇 회야? 아이, 몇 회냐고 도대체.
저. 자, 이번에는 여덟 시까지 있, 심심하니까 놀아야 될 거 아니에요. 원아 일로 와봐. 규칙 설명할게. 자, 일단 이걸 버리고 내 머릿속에 있는 규칙이야.
오. 무슨 규칙?
잠깐만요.
네 머릿속에 있는데 어떻게 내가 그걸 알겠냐?
내가 그러니까 설명해 주려고 하잖아. 자, 어쨌든 다 빼고 볼게요. 그래서 일단은 흙을 다 빼고요. 흙이 다 빼졌고요. 이렇게 뺍니다.
자, 아빠 다시 해볼게요. 어, 문어. 봐봐.
자, 이제 어떻게 할지 규칙을 설명합니다. 완아! 빨리 와! 규칙 설명. 여기다 흙을 더 빨리 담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야, 그런 놀이만 하면 재미없었노.
일단 먼저 이 놀이 아니야.
알겠어.
쑥담님! 제발 재미없어도 스킵하지 말아주세요.
다시, 시, 시. 자, 시, 쓰리, 투, 원, go!
아직 쓰리, 투, 원, 고!
Go!
아,
내가 더 무거워지고 있어.
내가 더 많다. 아.
끝, 많이.
나도 끝. 자, 이렇게 평평하게 해놔봐.
꽃게, 세야. 세야. 문어랑 꽃게.
자, 이제 여기.
어디, 여기.
아니지, 이렇게 평평하게 하라고 했잖아. 자, 이제 한다. 결정의 시간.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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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쓰리, 투, 원, 투.
투, 원, go! 아!
자, Hyun 올려주세요.
음.
올려주세요. 올려주세요. 자, Hyun 올려주세요.
다음 놀이는 아, 나 흙 맞아도 내 바 아니. 난 분명히 맞을 수 있다고 했다.
오케이, 됐다. 자, 구독자 여러분들.
다 됐습니다.
자, 이제 게임 시작할게요.
자, 못, 못 들었을 수도 있으니까 규칙 한 번 더 설명할게요.
자, 일단은 저는 올리기만 이렇게 올리기만 하면 되고, 그리고 Hyun이는 흙을
자, 아, 아니, 내가 설명할게. 완이는 올리, 올리기만 하고, 제가 여기 있는 차익을, 차 있는 흙을 이렇게 퍼서 끝까지 넣고 내리면 됩, 내리면 됩니다.
이렇게 퍼서 여, 끝까지 넣고 하는 게 내리면 됩니다. 여기 있는 흙을 다, 다 퍼줘야 돼요.
다 퍼질 때까지 끝나지 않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시, 시,
자, 쓰리, 투, 원, 시작!
원.
일로와! 몇 초 하는지 세줘요, 아빠.
아. 이게 아예 그냥 바닥에 놓은데요. 오, 다 채우는 것도 힘들 것 같은데. 자, 됐습니다.
됐어! 내려! 됐어, 됐어! 다 빼! 어, 중심 잡기 무거워서 힘드네. 야, 빨리 올려놔!
나 올려놓을 수가 없어.
완아야! 올려놔!
나 올려놓을 수가 없어.
아니! 아니, 왜 흙을 안 뺐어?
원래 그렇게 되는 거야.
이거 자리 차지해서 할게.
자,
아우, 무거워. 아, 됐어. 다 빼, 흙. 흙 다 빼. 아, 다 흘리네.
내 빨리 나 무거워. 나.
아, 진짜 손으로 하자.
아, 무겁다고 진짜.
놔! 네 손으로 놓으면 될 것을 뭐하러 그렇게 하냐?
둔둔둔둔둔둔둔. 여기에 유물이 가득하다. 금은보화 세상에. 저 흙 좀 살려고 하는데요. 얼마인가요?
아, 백, 아, 백만 원이, 에, 얼마일까, 얼마로 할까? 띠리띠리, 어머니, 흙을, 뭐지, 몇 원으로 할까요?
일 원.
어, 일억. 네, 일 원이요? 아니, 일억. 네, 일 원으로 할게. 비, 비, 일 원 나쁜.
자, 일억. 자, 일억 원입니다. 여기에 금은보화가 있어서 일억 원이요?
아니, 일 원으로 할 건데.
오케이, 일 원.
아, 조금밖에 안 남았다, 현아. 자자.
자, 이제 어떻게 될지. 자, 결정적인 한 판! 임현! 임현! 저 흙, 어떻게, 얼마 정도 사야 되는지.
됐어요.
자, 얼마인가요?
일 원이요.
아, 흙을 다 엎어주면 어떡해요?
일. 아, 맞다. 아, 좋아. 네 맘대로 펴, 그냥. 아우, 힘들어.
야, 허리 아프겠다.
아유,
맞아요, 허리 아파요.
되게 아파요. 어떻게 알았어요? 아유.
아빠도 옛날에 해봤으니까 아, 아픈 거 알지. 자, 많이 해봐 이제. 아니야, 여기다 담아야 되잖아.
제가 힘들고 보고 계시니 구독 꾹꾹, 알림 설정 딸랑딸랑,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거 안 누르면 제가 쫓아갑니다.
쫓아가는 게 아니라 찾아가는 거 아닐까?
자, 해. 한다. 어. 쉬, 쉬, 시작. 흙, 흙, 손님이 벌써 왔구나.
어, 저기 흙 한 통 주세요. 흙 한 통은 얼마인가요?
아, 흙 한 통에, 그, 천백 원입니다.
어, 땅속, 땅속, 땅속에서 손? 아, 손으로 파다가 이렇게 나오는데? 심심해서. 뭐지, 저거? 아,
밴드가 떠, 밴드가 떨어진 거잖아.
근데 어떻게 땅속에 있어?
됐다. 자, 손님, 여기 흙, 흙 다 됐습니다.
주세요. 주세요. 아야! 아니, 이 흙을. 으아, 너 진짜.
어, 손님.
아, 진짜 왜 흙을 해?
손님!
아, 진짜 왜 이렇게 돌멩이로 하는 거예요? 아유. 아, 무거워. 아,
왜 구멍이 없지?
자, 이제 손님, 손님!
아, 흙 한 통만 더 주세요. 진짜 딱 흙 한 통이요.
네.
이번엔 숫자 세는 거 아닙니다. 이번엔 개그를 할게요, 그냥.
네.
아이고, 아이고, 내가 아까 뭔 짓을 저지른 거야. 백만 원 주고 산 흙인데.
이건 아주 지렁이가 추가된 아주 건강한 흙입니다. 건강한 흙.
예, 화분에 줄 테니까 백만 원, 백만 원 드릴게요.
네.
여기요.
한 통, 한 통.
대신 이거 드릴게요.
네, 한 통, 한 통, 한 통, 한 통. 지렁이도 추가하시겠습니까?
어, 네. 지렁이 추가, 추가합니다.
네, 지렁이는 공짜입니다. 공짜.
나이스.
자, 됐습니다.
예, 손님.
손님 내려드릴 테니 조심히 받아가세요.
손님이 가지고, 예. 아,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놓으세요, 놓으세요, 놓으세요. 뭐야.
걸렸는데?
걸렸는데요? 됐다, 됐다, 됐다. 아, 무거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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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손님 엎어버리면 어떡해요? 제가 다시 들어드릴게요.
나는 바보 멍청이.
흙 한 통 더 드릴까요?
공짜예요?
아니요. 똑같이 백만 원입니다.
이런.
화분에 키우면 엄청 싱싱하게 자라요.
예, 가져가세요.
네, 백만 원.
너 오늘 백 일 동안 흙이나 뭐지 해라. 몰래 드리는 거야.
음.
으, 돈이 나가는 거야.
<laughs>
으.
자, 자, 손님.
됐다.
근데 뭔가 왜 이렇게 많아지는 느낌이? 자, 손님 흙 받아가세요, 흙.
잠깐만요.
자, 좋은 흙입니다, 좋은 흙.
잠깐만요. 매트, 매트, 매트. 됐어, 아직 남았어요, 지금.
아이고, 아이고, 무거워. 손님 엎어버리면 어떡해요?
아, 화분이 어딨다고?
아, 아! 손님.
아니, 이건 옷까지 왜 이렇게 막 계속
자, 여기요. 아우.
여기서 안 받아.
아, 아까 천 원입니다. 초스카 천 원.
딱 마지막이다. 걸리면 니 탓이다. 안 내, 돈. 마지막으로 간다.
돈 안 내면 경찰서에 신고할 거예요. 빨리.
아, 짜증나.
자, 흙 화분에 담아서 싱싱하게 드릴 테니 지렁이도 추가하겠습니다. 지렁이 추가. 근데 왜 아까보다 많아진 느낌이? 어? 뭐야? 흙이 왜 나오는 거지?
어, 뭐야? 이 녀석.
아니 아니 이거 깨끗이 닦아드리려고요. 먼지가 많아서 그렇구나.
됐다. 자, 여기 손님 여기 있습니다. 건강하게.
놔주세요.
네, 하나, 둘, 셋.
아,
있습니다.
통 없어요? 어, 무거워.
그때, 아, 그때 그 직원, 응, 롤하다.
아!
아, 여기 괜찮으신가요?
어, 어, 어!
아! 으아.
으아!
응. 안돼, 건강하는.
안 돼, 건강하네.
여기. 아! 어,
안 돼!
어, 어, 어떡해요. 엎어버렸네.
이제 안 한다 했어.
자, 마무리.
새 것으로 다시, 새 것으로 다시 해드릴까요?
마무리. 마무리 해주세요, 마무리.
네, 공짜로 할.
자, 이 편 기대해주세요.
자, 이 편.
안녕!
자.
다시 시작.